수훈 선수 세 선수가 올라오게 되면 정말 우리 선수들 너무 고마워요. 클럽 파티 할 때마다 승리를 팬 여러분께 선사를 해줘서 어, 더욱더 크게 박수를 쳐주시기 바라겠고요. 또 경기장에 오셔서 클럽 파티까지 즐기는 흥을 마음껏 분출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고로 사인볼은 어, 항상 큰 쪽으로 던져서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사인볼 받으실 때도 역시 안전사고에 유의해서 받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선수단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제이크 브리검, 고종욱, 김하성! 렛츠 고종욱! 가운데, 가운데로 이동해, 고종욱 가운데. 그리고 제이크 브리검! 자, 인터뷰에 앞서 시상이 있겠습니다. 시상에는 고상기 팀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먼저 제이크 브리검! 이어서 고종욱! 마지막 김하성! 고상기 팀장님께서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시즌 팔 승 축하드립니다. 승리 소감 먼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 feel really excited. Uh, it was an awesome win. It was a lot of fun. We had a couple of stressful innings, but ended up turning out okay, and we scored a bunch of runs, so really good win for the team.
오늘 일단 이겨서 굉장히 즐, <clears throat> 즐겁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어려운 이닝이 좀 스트레스 받는 이닝이 조금 있긴 했었는데 어쨌든 결과적으로는 좋게 끝나가지고 굉장히 기쁩니다.
아, 고맙습니다. 박수를 좀 보내주시기 바랐고요. 스트레스 받는 일이라고 하셨는데 혹시 브리검 선수가 스트레스 받을 때 해소하는 방법이 있는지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Actually, you mentioned about the stressful inning. So how did you deal with it?
Just try and take deep breath and, and know what I'm good at and execute a good pitch and get it out.
일단 스트레스 받을 때 이제 뭐가 잘못되는지 일단 스스로 좀 발견한 다음에 그걸 좀 교정해가지고 또 이제 좀 경기에서 잘 던지려고 노력한다고 합니다.
고맙습니다. 박수를 보내주시고요. 이제 제가 참고 참았습니다. 이쯤 되면 이제 브리검 선수의 춤을 한번 볼 때가 됐습니다. 제가 정말 많이 참았어요. 브리검 선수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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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usic start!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고맙습니다. Thank you. 자, 이제 친필 사인볼을 전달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함성의 큰 쪽으로, 제이크 브리검 함성의 큰 쪽으로 안 보고 조심해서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어서 우리의 Let's 고종욱! 자, 첫 타석에서 초구 투런 홈런을 날리셨습니다. 승리 소감부터 부탁드릴게요.
순위 싸움이 좀 치열했는데 좀 팀에 보탬이 돼가지고 너무 좋아요. 네.
네, 박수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초구의 홈런을 날리셨습니다. 초구를 노리고 들어가셨는지.
안 노렸어요.
그러면
그냥 워낙 볼이 좋으니까 그냥 손만 내자 했는데 맞았어요.
<laughs> 그렇게 쳤을 때 홈런 나온 기분은 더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았어요. 고맙습니다. 박수를 좀 보내주시고요. 고종욱 선수가 클럽데이 때만 올라오시는 것 같아요. 어떻게 느끼세요?
네? 아, 너무 써주세요.
네, 아, 춤 시키는 게 아니고요. 우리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렇게 오셨으니까 아, 재밌게 노시라고 한마디 해주세요.
아, 너무 더우신데 고척돔 와가지고 응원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좀 오늘 토요일, 금요일이죠? 네, 금요일인데 많이 즐겨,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종욱 선수도 친필 사인볼을 함성의 큰 쪽으로 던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인볼 받으실 때 안전에 유의해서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정성스럽게 사인을 해서 함성의 큰 쪽으로 함성! 어디요? 어디요? 조심해서 받으시고요. 자, 이제 우리의 사 번 타자 김하성! 자, 승리 소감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예, 오늘 예, 많이 찾아주셨는데 오늘 이겨서 기분 좋습니다. 예.
자, 고맙습니다. 박수를 보내주시고요. 김하성 선수가 오늘 특별한 기록을 달성했습니다. 기존 개인 타점이 홈런 홈런인데 기존 개인 기록 최고 타점이 팔십사 타점인데 오늘 팔십육 타점을 기록을 했습니다. 어떠세요?
어, 일단 제 앞에 이제 좋은 타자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계속 어, 좋은 상황을 만들어줘서 예, 좋은 예, 타점 계속 얻은 것 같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앞으로 많은 타점 기대해보도록 하겠고요. 홈런도 지난 시즌보다 더 빠르게 스무 개를 기록했습니다. 더 많은 홈런 우리 팬들이 응원해도 될까요?
어, 예, 열심히 예, 쳐- 쳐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마지막으로 김하성 선수도 재밌게 놀다 가시라고 한마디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예, 오늘 불금인데 예, 마지막까지 예, 어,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재밌게 즐기시기 바라겠고 역시 친필 사인볼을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성 주세요. 고맙습니다. 자, 우리 선수들 인사드리고 내려갈 때 내일 경기도 승리를 힘찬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차렷 인사!